안녕하세요, 오션입니다. 중국 구매대행 아무나 월천 바로 찍는다고요? 아무거나 올리면 안 팔립니다. 오늘 팔리는 키워드 하나 던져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키워드로 주문 진행하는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완전 자세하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키워드 확장하는 세 가지 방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의 키워드, 화장실 가림막. 화장실 가림막이 뭘까요? 여러분 그동안 많이 보셨던 거예요. 자, 검색 한번 지금 들어갔죠? 화장실 가림막 나왔죠? 이거 뭐죠? 이거. 식당이나 뭐 카페 그런 데 가면 화장실 앞에 천으로 이렇게 가림막 돼 있는 거 그거죠. 이게 중국에 예쁜 디자인이 참 많아요. 다양하고. 하나 들어가 볼까요? 디자인이 이게 여러 가지 많죠. 여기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전혀 사지 않을 것 같은 뭐 중국어 범벅 그런 옵션들은 올리지 마시고요. 보시면 이런 건 <laughs> 올리지 마시고요. <laughs> 남녀 뭐 이렇게 한문으로 적힌 거는 괜찮겠죠. 이런 건 괜찮죠. 이런 것도 뭐 괜찮죠. 네. 가끔 일본어 적힌 것도 있거든요. 그런 건 일본식 식당 같은 곳에서 수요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올리셔도 되고요. 뭐 있잖아요. 이자카야라던가 뭐 횟집이나 스시집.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실제로 진행한 내용으로 완전 실질적인 진행 팁 공유 드리겠습니다. 집중해 주세요. 자, 첫 번째, 주문 제작 가능한 상품이다. 여기 띵즈, 여기 이렇게 적혀 있죠? 이게 주문 제작이라는 얘기거든요. 정제라고 써있긴 한데 주문 제작이에요. 이런 거는 대부분 다 주문 제작이 돼요. 이제 제목에 이렇게 써있는 경우는 당연히 되고 그렇지 않을 경우도 될 때가 많아요. 주로 사이즈를 주문 제작하겠죠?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제 문자 주고받은 내용인데요. 고객님께서 이렇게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사이즈 알려주시면 찾아서 견적 드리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사이즈 알려주셔서 이게 개폐가 어떻게 되는지 좀 차이가 있거든요. 좀 이따 알려드릴 텐데 이렇게 해서 이제 원하시는 사이즈로 저희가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처럼 해달라고 요청을 주셨고요. 타오바오 판매자에게 제가 이제 물어봤습니다. 이제 알리왕왕으로 주문 제작이 가능한가요? 그리고 가격은 얼마인가요? 물어봤더니 88위안이래요. 하나에. 그렇게 이제 답변을 받았고요. 그래서 이제 원가 계산 들어가는 거예요. 88위안이 두 개면 약 200위안 정도 되겠죠. 그러면 이제 구매 원가가 한 4만 원 되겠잖아요. 그리고 두 장이니까 운임은 대략 항공으로 해서 10,000원 정도 잡아볼까요? 그러면 뭐 5만 원 정도 대략 들겠네요. 저는 저렴하게 10만 원으로 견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진이 5만 원 정도 되겠네요. 50%? 이 고객님께서는 또 이 고객님은 카드 결제를 요청하셨잖아요. 그래서 견적서가 분명히 필요할 거라고 예상이 돼서 견적서 필요한지 여쭤봤고 역시 요청을 하셔서 간단히 견적서 발행 및 결제 링크 만들어서 보내드렸습니다. 또 하나 팁 나갑니다. 이런 제품을 취급하실 때 이게 여기 뭐 이제 한국말로 이런 식으로 막 스타일 선택하라고 나오잖아요. 중국어로 보면은 이렇게 되는데요. 그죠? 이렇게 세 가지죠. 이거가 뭔지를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내려가 보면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보시면 뭔지 좀 직관적으로 아시겠죠? 요건 이제 일체형이고요. 얘는 이제 이렇게 요렇게 요만큼 열리는 거예요. 요 잘라져서. 그다음에 얘는 전부 다 잘라져 있는 거고요. 얘는 요렇게 여러 개 잘라져 있는 거죠. <laughs> 보면 아시겠죠? 요 정도는 좀 보고 갑시다. 이거는 주문 제작이 좀 많이 일어날 수 있는 거니까 이해를 하면 좋겠고요. 사실은 처음부터 알고서 올릴 필요는 사실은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옵션명 만드실 때 이해를 못하면 이거 뭐라고 옵션명 만드실 거예요? 단단히 짜여 하나로 되어 있는 을 옵션명으로 만드실 건가요? 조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건 좀 이미지 이거 비교해 가면서 뭔지 파악하고서 올립시다. 조금 살짝 쉽죠? 어렵지 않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알면 주문 제작 요청에 대해서 좀 더 원활하고 되게 전문가스럽게, <laughs> 별 전문가는 아닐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까 고객님께 여쭤봤을 때 완전히 다 열리는 걸로 양쪽으로 개폐가 되는 건지 확인을 하고 진행을 했고요. 고객님 맞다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키워드 확장 가볼게요. 지금 여기 화장실 가림막이라고 쳤을 때 나오는 쇼핑 연관 키워드 싹 하나씩 하나씩 소싱 하셔야 된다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고요. 2번은 뭐다? 셀러라이프에서 여기 키워드 검색. 여기서 이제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키워드 추천에 나오는 거, 그죠? 키워드 추천에 나오는 거 하나씩 하시고 그 아래 나오는 연관 키워드들도 참고해서 키워드 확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이건 유료 기능인데 셀러 소싱에서 키워드 소싱, 연관 키워드를 저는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단순하게 키워드 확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네이버, 그죠? 그리고 여기 쿠팡, 그 다음에 지마켓 이렇게 해외 배송 비율 많은 순서대로 내림차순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 보시면 이제 해외 구매 대행으로 뭐가 적합한지 좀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즌성 부분도 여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영상은 여기 링크 한번 참조해 보시고요. 할인 코드는 한글로 오션 치시면 20% 할인되니까 필요할 때 쓰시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오늘 여러 가지 팁들 얻어가셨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주문 처리하러 가볼게요. 강의 문의가 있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